순서만 알려드리자.
순서만 알려드릴게요.
알려드릴래요. 저 너무 억울해요.
자, 우선은 유나.
우선은 일 번. 맞아요. 저희 막내가 제일 크죠?
아, 이거 나 안 나오나? 자, 이 번.
유나 일 등이에요.
근데 둘이 비슷해요.
아, 언니가 소수점이 훨씬
맞아요.
아, 그런가요? 소수점.
소수점, 소수점 차이지만 이 번, 삼 번.
삼 번.
제가 사 번이랍니다.
누구 누구? 아, 이게 약간 잘못 알려졌더라고요. 제가 제일 작습니다.
둘 다 근데 비율이 좋아서.
유진이가 저보다 더 커요.
사랑이님께서 유나야 나 키 크려고 우유 꾸준히 먹고 있어.
음.
노력해서 꼭 유나보다 클 거야.
어?
어려우실걸요?
유나 더 컸어요.
유나 진짜 컸다.
<laughs> 어려우실 텐데.
유나 키 진짜 많이 컸어요.
지금 더 컸어요.
저 좀 키 크거든요. 근데 보니까 예지 언니랑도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.
응. 좀이 아니라 진짜 많이 나요, 이제는.
오늘 보니까. 그래서 제가 어 키가 컸나 해서 한번 병원 가서 키 재보려고요.
나 조금 큰 거 같아.
근데 언니 진짜 큰 거 같아.
유진도 컸어.
너도 컸어. 유진 언니 컸어. 왜냐면 예지 채령 언니랑 비슷해 지금.
아니야. 아니야, 컸어.
너 계속 아니라고.
유진이 나보다 저 정도로 안 컸는데.
지금 계속 지금 불안해졌어.
진짜.
채령이 불안해 지금.
너, 너 조금만 기다려.
너 뭐가 불안해?
내가 정말 야, 우유 어디 갔어?
너 어차피 넌 크잖아.
내가 크고 만다.
아니, 근데 너 그거 절대 아니야.
너 왠데?
왠지 알아? 너 아침에 재서 그래.
<laughs> 진짜 미치겠네.
아, 지금 약간 둘이 약간 살벌한 거야, 되게?
아, 태령이 어 진짜.
아니, 지금 재는 거야, 백지 앞에서.
그럴까요?
저는 왜 늘리고 올게요. 아빠가 푸시업.
아, 야, 빨리 내려와.
자, 아, 알았어, 잠깐만.
내려와 빨리.
아, 잠깐만.
너 그거 슬리퍼도 요만큼 있어. 빨리 내려와.
알았어, 잠깐만. 우리 아빠가 푸시업 하면은 키, 키 크게 나온다고 했는데 내가 푸시업을 못해.
그만. 그만. 그만해.
으짜!
어, 어. 자, 재보자. 없었어.
내려와야지, 두 쪽 다.
지금 내려왔어. 나 한쪽으로만 서 있을까?
아니, 그게 아니지. 둘 다 내려와야지.
너가 다른 건데?
에이.
다시 신기면 귀찮잖아.
아, 둘 다 진짜 웃겨.
에이, 친구야.
여기서 보면.
왜?
가소롭군. 가소롭다, 진짜.
아, 갑자기 생각났어.
가소롭군, 정말. 우유 많이 먹어.
부엌에서
우유, 우유 많이 먹어.
즈꿈발.
뒤 돌아.
봐봐, 눈높이 차이 별로 안 나는 거 보이지?
우유 많이 먹어.
너도.
나거든?
너도 보이지?
나거든?
뒤돌아. 너 머리 내려.
언니 머리 나, 머리 나.
어, 나.
머리 진짜 놔야 된다.
머리 진짜 하지 마. 너 정말로 하지 마.
석양이 진다.
내가 밑에 볼게.
너 내려가.
뭐가 내려가요?
나도 보고 있어.
재줄게. 믿지 공정한 판단을 위해서 제가 왔습니다.
아, 조금 차, 조금 차이 나네.
손가락이 있어요.
어, 한 일?
유진이가 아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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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 뭐야, 이 정도면 차이도 안 나.
언니 그렇게 하면 언니 손이 내려갔죠 방금.
뭐야?
안 내려갔죠.
어. 휴대폰으로 쟀을 때 어찌됐든 한 채령 언니가 큰 거는 맞아.
너 나랑 재볼래?
아니.
<laughs> 나랑 재볼래? 채령 예지 중에 예지 언니가 좀 더 클 거야. 그렇지?
조금?
조금.
다시 재볼래?
둘은 비슷해.
내가 아까 다시 재보자 했잖아. 아니 근데 저번에 내가 컸잖아 숙소에서 쟀을 때.
아, 다시 그니까 다시 재볼래? 채령이가 더 컸어?
응.
근데 내가 같이 옆에서 재줬었는데 채령이가 더 컸나?
다시 재볼래?
그러면 잠시만.
기억이 안 나.
다시 재볼래, 채령아?
자, 잠시만, 잠시만.
왜 왜? 왜 왜?
기억나.
채령 언니가 예전보다 컸다고?
어.
근데 채령 언니랑 미지 언니랑 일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.
일어나.
야, 내가 내가
Ready go!
그 어때 어때?
자, 카메라 쪽으로 돌려주세요.
에이, 근데 예지 언니가 월등히 크긴 커.
진짜?
응.
그럼 채령 언니가 얘들아.
한 이, 삼 센티미터는 예지 언니가 클 것 같아.
채령 언니가 작아.
우리 셋은 솔직히 비등비등 아니야?
비등비등이라고 하기에는 수술 서열이 조금 자존심이 너무.
비등비등.
제가 왜 먹기만 하는지 알아요, 믿지?
아.
별말 안 하고?
내가 크고 만다.
아니 근데 너 그거 절대 아니야. 왠지 알아?
만. 어, 채령이도 커.
크고 있어.
근데 한 일 센티미터 차이 나는 것 같아.
나 저 믿지?
근데 채령이보다 내가 좀 더 더 작아.
저 계속 크고 있어요. 저희 가족. 그러니까 난 내가 알기로 꽤 차이가 난다고 알고 있었는데.
아, 꽤 차이는 안 낼걸요?
이 대화에 제가 낄 얘기가 없어요.